칠월 삼 일 깨어진 조각으로 만든 하트. 워싱턴에서 만난 한 여성이 내게 선물을 주었다. 그것은 그녀의 아들이 만든 아름다운 하트 모양의 조각품이었다. 하트는 조각을 이어붙인 모자이크 작품이었는데 하트의 표면에는 조각을 이어붙인 선들이 드러나 있었다. 그녀가 말했다. 제 아들이 만들었어요. 당신께 선물로 드리고 싶어요. 지금 나는 그것을 늘 곁에 두고 있다. 그것은 내게 언제나 가슴을 열어야 한다고 깨우쳐 준다. 삶에서 일어나는 문제 때문에 당신의 가슴을 닫지 말 것. 가슴을 닫을 때 열정과 믿음과 의욕도 함께 사라진다. 만나는 사람 모두에게 가슴을 열라. 만일 가슴을 여는 게 안전하지 않다면 당신은 그것을 알 것이다. 하지만 가슴을 닫지는 말라. 단지 다른 방향으로 가라. 상처 입을 것을 걱정하지 말고. 때론 상처받을 때도 있다. 그것은 당신이 가슴을 열고 모험을 하는 것에 대한 대가다. 하지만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그 상처를 치유한 뒤 다시 가슴을 열어야 한다. 그 조각품을 기억하라. 일단 고쳐지고 나면 깨진 하트는 아름다운 예술작품이 된다는 사실을.